캐나다인들이 기다려온 국가 치과 및 임대 혜택이 마침내 법으로 제정되었으며 수백만 가정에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 상원에서 빌 씨 삼십일이 입법되었습니다. 십이월 일일부터 십이 세 미만의 자격이 있는 어린이들은 캐나다 치과 혜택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. 저스틴 트뤼도 총리는 캐나다 정부가 향후 이 년 동안 십이 세 이하 어린이 일 인당 최대 천삼백 달러의 치과 치료 서비스를 제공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자그밋 싱 엔디피 대표는 올해 초에 약속했듯이 우리는 치과 치료에 대해 앞으로 나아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우리는 이천이십삼 년 말까지 십팔 세 미만, 장애인, 노인을 위한 프로그램을 시작하고 이천이십오 년까지 전체 프로그램을 완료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. 연간 소득이 구만 달러 이하인 가정의 십이 세 이하의 어린이들은 이 혜택으로 치료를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.